자, 지금 삼각형 오에이비와 오에이비와 삼각형 오에이씨의 넓이의 비가 삼 대 일이야. 먼저 삼각형 오에이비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삼각형이가 이분의 일이고 밑변은 x절편이죠. x절편 팔이네. 팔. 이 팔 넣으면 그 다음에 높이는 y절편이니까 육이네. 그래서 삼각형 넓이는 이십사야. 이십사. 이때 두 번째 삼각형 오에이씨는 이십사에서 전체 넓이랑 요 작은 넓이는 삼 대 일이라 했으니까 삼분의 일 곱하면 되겠죠. 팔. 이 삼각형 넓이는 팔이란 말이야. 팔. 그럼 삼각형 오에이씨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팔이고 높이는 h. <clears throat> 이게 팔 돼야 되니까 h는 얼마다? 이다. 즉 C의 y좌표가 이가 된다는 거지. C의 y좌표가 이라는 말은 이 직선의 y값이 이가 된단 말이지. 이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. 따라서 x는 삼분의 십육이 되겠네. 이게 삼분의 십육. 이때 y는 에이엑스라는 직선이 삼분의 십육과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비례상수 a는 x좌표분의 y좌표 되나? 해서 팔분의 삼이 정답이겠네.